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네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원전으로 바라보는 창세기 삼 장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삼 장 십육 절 한 절만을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다 알고 계시지만 잘못 알고 계시죠, 한마디로. 그래서 하와가 먼저 죄를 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주를 받아서 임신하는 고통을 주시나 보다. 그리고 지나갑니다. 그냥 그, 에, 남자분들은 그거를 이해를 못, 못하는 게 당연한데 여자분들도 이거를 그냥 지나친다는 것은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요. 내가 임신했는지 안 됐는지 그걸 알기 위해서 약국에 가서 뭐 사잖아요. 그걸 보고서. 그러니까 그 순간에 임신하는, 잉태하는 순간에 엄청난 고통이 있다면은 약국에 갈 필요 없잖아요. 그거 사서 그 임신 테스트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 글자는 임신이라고 읽으면서 생각은 출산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걸 합리화시켜 가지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하와가 그거를 먹을, 먹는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야단치지 않으셨어요. 뱀의 유혹에 빠져서 먹었다 보니까 그건 당연한 것이거든요. 어, 너무나 당연한 것이에요. 뱀의. 오늘 안 빠지면 내일도 빠질 수 있고 언젠가는 빠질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그걸 솔직히 말하니까 그건 당연한 것이란 말이에요. 오히려 선악과를 먹음으로 해서 예수님이 오실 길이 열리고 우리가 예수님과 결혼하는 길이 터진 그 내용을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원전에 가지고 쫙 이렇게 히브리 말로 해봤어요. 삼 장 십육 절 전체를 히브리 말로 그냥 옮겨가지고 어, 그거에 이제 문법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까지를 다 해놨는데 이거를 공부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 시간에. 아, 다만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원래의 성경 말씀 가지고 보면은 뜻이 정확하다는 것을 아, 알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 문장은 다섯 마디로 되어 있는데 원전 직역을, 직역을 읽어볼까요? 원전을 그대로 옮겨본 그대로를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또 그가 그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수고와 네 잉태를 크게 증대하게 하리니 네가 수고 중에 자녀들을 낳을 것이며 너는 네 남편을 사모하고 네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여기서 첫 번째 마디는 또 그가 그 여자에게 이르시되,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걸 이제 원어로 읽어보면 그대로 왼쪽에 있는 거를 그대로 읽어보면 돼요. 엘하이샤 아마르 이렇게 그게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엘이, 엘이라는 것은 여기서 누구, 어, 누구에게 하이샤, 이샤가 여자니까 하는 정관사예요. 그 여자에게. 아마르는 동사의 삼 인칭형입니다. 히브리 말은 기본형이 삼 인칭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 주어를 따로 안 써도 그 아마르라는 동사를 쓰면은 이거 삼 인칭이니까 그다, 그다라는 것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옮겨보면 그가 그 여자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자라는 단어를 유심히 봐야 돼요. 여자라는 단어는 창세기 이 장에 처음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여자는 여자가 아니에요. 어, 네케바라는 그 암컷이라는 얘기지. 남자라는 것은 남성이란 그 자카르라는 것이고, 창세기 이 장에서 여자가 처음 등장하는데 이 여자는 어떤 때 등장하냐면 아담 몸에서 갈비를 뽑아서 그걸 만들어 온 게 여자였어요. 아담의 몸에서 뽑아서 나온 여자. 그러니까 여기서 그 여자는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그 여자하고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볼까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의 아내라고 번역했는데 그것도 그 여자라고 번역하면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라는 내용은 결국은 아내라는 단어하고 동일합니다. 여자는 한 남편을 갖게 돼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이 설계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여기서 그 이샤라는, 과연 이샤가 어떤 뜻일까? 남자가 이쉬는 어떤 뜻일까? 그것을, 그것이 성경의 큰 비밀이란 말이에요. 가장 큰 비밀. 근데 이것을 아무도 모르는 상태였는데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에서 이 말씀을 카피해 놓고 여기에 설명이 나와요. 그의 설명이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이 절입니다. 그러니까 오 장 삼십이 절 읽어볼까요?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니까 남자는 그리스도, 그 여자는 교회를 상징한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은 교회에 대한 얘기예요. 앞으로 교회가 어떤 일을 거쳐서 어떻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것인지를 그걸 설명해 주고 있는 이 복음 전체의 내용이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를 아담의 아내인 하와라는 관점에서 보지 아니하면 이게 도대체 여자에게 하나님 왜 이런 말씀하시나? 아, 그리고 지나가기 쉽습니다. 그러면 여자에게 한 네 가지 사명이라고 할까요? 네 가지 운명. 첫 번째를 볼까요?
에, 그것은 내가 네 수고와 네 잉태를 크게 증대하리니. 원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임신하는 고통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고통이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에, 여기선 임, 에, 임신, 수고, 잉태와 고통이라는 두 가지 명사가 이제 나오는데 이 명사의 순서가 특이해요. 임신, 임, 임신 나오고 수고하는 게 아니야. 수고가 나오고 임신하는 거야. 그러니까 임신과 수고를 어떻게 시켜준다고요? 증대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반복하셨어. 히브리 말에는 한 문장, 단어를 반복하면 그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더라도 아, 수고와 잉태를 크게 해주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 자녀들을 많이 만, 만들도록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를 많이 만들어서 그걸 다 쓰시는 게 아니라 그 중에 기름 준비된 사람을 골라서 신부로 만드시겠다는 그 과정이 이제 첫 번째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마디를 읽어보면 하레바 이거 증가시킨다는 거고, 아레바 증가시킨다는 얘기고, 이제보네크 이것은 내 수고를, 헤베로네크 이것은 내 잉태를. 그래서 내 수고와 잉태를 증가시키겠다는 거. 이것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천국 비유에서 천국에 씨를 뿌려서 많은 결실을 맺단 말, 맺는단 말이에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렇게 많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생겨서 그 중에서 기름 준비된 사람만 고르는 과정이 나오죠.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그래서 이 교회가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이는 장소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성경을 볼 때 특별히 서신서를 볼 때는요, 그 대명사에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하면 이게 우리가 누굴 가리키나? 또 너희, 너희는 누구를 가리키나? 이거를 이렇게 봐야 되는데, 거기서 우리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과 그를 따르는 그 동역자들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거기에서 우리는 잘하고 곡지 열매 맺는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씨를 뿌리고 우리가 뭐 복음 전도하고 그런 얘기가 없어요. 성경에는 사실은. 예? 그건 우리가 자꾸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하나님이 씨 뿌리는 사람을 정해주셨어. 그리고 그 기름, 물 주는 사람도 정해주셨어. 우리가 자꾸만 그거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하나님이 혹시나 깜빡하셔서 그 일 못하시면 어떨까? 내가 해야지. 이런 생각 하실 필요 없단 말이야. 우리는 밭에서 잘 자라고 있으면 돼. 결실하면 돼. 그래서 아, 이것이 바로 내 수고와 내 잉태를 하나님이 증가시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어, 그래서 예, 이제 그다음 세 번째 문장, 네가 수고 중에 자녀를 낳을 것이며, 여기서도 세 단어가 나옵니다. 빼제부, 예, 텔레디, 빠니임. 요거는 설명은 그 중에 있어요. 전부가. 그러니까 수고 중에 자녀를 낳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요한계시록에서도 볼 수 있지만 먼저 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해서 세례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 자녀들이 결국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교회죠. 그리스도 옷 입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자녀들을 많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많이 모이면 이거를 신부실에 집어넣고서 거기서 기름 있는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신부를 만드는 작업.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들을 많이 만드시는 목적은 하나님이 어떤 이유가 있는지를 분명히 아시죠? 그 뜻, 하나님 뜻이 있어요. 예수님 결혼시키려고. 그럼 하나님 아들들 가지고 한 신부를 만든 그 작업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 이것이 아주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신부실의 아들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있으리니 그때는 금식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고 어, 거기 만족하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끝까지 가야 되는데 신랑과 같이 있겠다고? 근데 뺏길 날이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열 처녀에 비해서 아, 결국은 신랑을 빼앗기는 다섯 처녀가 나오죠. 기름을 준비한 사람은 신부실에 들어가서 한 신부가 되는데 기름을 준비한 사람들은, 못한 사람들은 거기서 쫓겨나서 울며 이를 갈고 천년 동안 지옥에서 어, 고생하는 거. 그거를 거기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은 금식한다고 해놨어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은 거기에 해를 옷 입은 여자가 나와. 그 발에는 뭐가 있어요? 달이 있어요. 그것은 교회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 여자는 그냥 교회가 아니라 모든 교회를 포함한 교회. 그 여자 속에는 일곱 개 교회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야. 그러니까 그, 여, 그 여자가 이제 하나 아들을 낳기 시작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처음 낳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쭉 애들 일곱을 낳는 그런 교회가 거기에 나오는데, 그거 설명을 한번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들의 관을 썼더라. 여기서 해는 이제 예수님이 해같이 빛난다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나타내고요. 그리스도를 옷 입었는데 달은 뭐라 그랬죠? 아, 사도들입니다. 사도라는 뜻은 아포 스톨로스. 아포는 떼어낸다. 스톨로스는 설치. 물건을 옮길 때 너무 크면은 분해해서 그 다음에 갖다 설치하잖아요. 아포스톨로스라는 것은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워낙 크셔. 큰 반석이시란 말이에요. 그런 조각을 내가지고 조각을 이제 우리에게 설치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 조각을 뭐라고 하죠? 페트로스. 반석은 페트라. 그래서 페트로스가 이제 우리말 번역은 베드로가 된 거죠. 너는 베드로라 이제는. 그래서 내 교회를 어디 이 반석 위에 페트라에다 세우겠다는 거예요. 베드로는 한 조각이에요. 페트로스. 그러니까 열두 사도들이 모이면은 완전히 페트라가 되는 거죠. 거기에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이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의 빛을 반사하는 달과 같은 거예요. 달빛이라는 건 자기 빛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빛, 다른 빛이 아니고 이 햇빛만을 받아서 비춰주는 것. 그러니까 에, 거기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그 모습이 나옵니다. 그거 이제 열두 별들, 별이라는 것은 천사죠. 아, 그러니까 그 천사라는 복음을 전달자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여자가 애를 낳았어요. 애를 낳는데 그냥 쉽게 낳나요? 거기 보니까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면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그래서 그 교회 하나하나가 나올 때마다 고통이 이제 동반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가 나왔는데 이 첫 번째 애는 그냥 시험을 당하지 않고 바로 올라가요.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빌립보 교회가, 아니, 빌라델피아 교회가 음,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내 인내의 말씀 지켰으니 너를 한 시간에 시험을 면제해 준다는 거예요. 한 시간은 요한계시록에서 예, 칠 년이죠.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짐승이 활동하는 기간, 그게 한 시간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칠 년을 면제해 주니까 전 삼 년 반에 예, 요한계시록 칠 장에 보면 인맞을 동안은 아무도 해하지 말라. 그래서 십사만 사천 명이 인맞을 동안은 해를 안 당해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은 그들이 시온산에 올라갔어. 후 삼 년 반에. 그러니까 절대로 해를 안 받죠. 그래서 첫째 아들은 이 그 교회는 바로 해를 안 받지만 그 다음부터 그 용이 물을 품어가지고 그냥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두 증인 교회, 두 개가 죽는단 말이에요. 전 삼 년만 끝나자마자 거기서. 근데 나머지 안 죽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그 안 죽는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 거기 나오죠. 십칠 절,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 그 용이 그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이것이 후 삼 년 반 이제 시작하면 네 교회가 남았잖아요. 빌라델피아 교회는 올라갔고 두 증인 교회는 길바닥에 딱 쓰러져 있고, 그럼 네 교회, 두아디라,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가 있는데 그들을 이제 해하려고 하는 것이 후 삼 년 반에 용, 마귀가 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남은 자손이라는 걸 통해서 보면은 아, 이 여자가 아, 많은 교회를 낳는구나. 일곱 개 교회, 칠은 완전수니까 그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들이 어떻게 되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그녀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그 이 옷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실들이더라. 그 세마포 옷은 한 벌인데 그 속에 성도들의 의로운 것이 있단 말이야. 예수의 은혜로, 예. 그것이 성도들이 하나가 된 모습이 거기서 나타난 것입니다. 여자가 난 사람들이 자녀들이 있지만 그들이 결국은 하나가 돼서 산세마포 옷을 입었으니 그러면 누가 오실 준비가 됐어요? 예수님 오실 준비가, 결혼 준비가 됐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자녀를 얻는 목적이 아니라 결국은 예수님을 오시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네, 네 번째, 여기 문장으로, 그 글 부호로는 사모라고 되는데, 너는 네 남편을 사모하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항상 주님을 사모해야 돼. 결혼 날짜를 기다리면서 그런. 그러니까 이때 사모한다는 단어는요, 아, 특별히 성경에는 세 번 나오는 거예요. 이 단어는 서로 떨어져 있는 여인이 그리워하는 거예요. 테슈카라는 단어는 창세기 삼 장에 나오고 사 장에 가서 또 한 번 나오고요. 그러니까 아가서에 나와요. 아가서에. 아가서를 볼까요? 칠 장 십 절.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 도다. 그녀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거기서는 솔로몬이 술람미를 그리워하면서 아주 하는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이 창세기 삼 장에서는 여자가, 교회가 예수님을 사모하는 말이고, 그 아가서에서는 그 솔로몬이 술람미를 아주 이렇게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거기에 쓰는 단어가 테슈카라는 단어. 너는 네 남편을 그를 사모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천국 생활이란 어떤 생활이에요? 이십오 장 일 절에 그런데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들과 같다 하리니. 이게 바로 천국 비유의 마지막 상황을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천국은 이런 예, 페이지하고 어, 신랑을 맞으러 나간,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 같은 것이 천국 생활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기다리는 생활. 근데 여기서 보니까 여기 신부가 등장을 안 해요. 왜 등장 안 하죠? 신부는 신부, 공중의 신부실에서 거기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기름 준비해서 그 사람들이 이제 되기 때문에 아직 등장 안 한 거예요. 찬송가에도 뭐 우리는 신부돼서 주님께 올라가겠네. 그건 가사 잘못된 거예요. 이 지구 지상에는 신부를 모습 볼 수 없어요. 올라가서 거기서 기름 있는 사람들이 신부실에서 신부대가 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우리는 별로 별 생각이 없잖아요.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이 세상 살기 바빠가지고 주님 오시를 이렇게 고대하나요? 근데 솔로몬이 술람미를 그렇게 만나고 싶어 하듯이 예수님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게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심정입니다. 그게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천년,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님이 그렇게 결혼하고 싶어 하는데 너희들은 왜 딴 점 피려고 그러냐, 이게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 너는 네 남편을 사모하고 사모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다른 생각 갖지 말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네 남편은 와서 너를 다스릴 것이라. 근데 다스린다는 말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두 가지 단어. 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도 다스린다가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고 땅의 짐승들 모든 걸 다스리라. 그 다스리라는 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다스린다, 라다예요. 라다. 이건 그냥 짓밟고 다스리고 <laughs> 막 폭력으로 다스리는 것까지 해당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다스리는 것은요, 어, 삼 장 십육 절. 이건 마샬이라고 해요. 마샬. 마샬로 다스리는 거예요. 그럼 마샬로 다스린다는 건 무슨 뜻이냐? 이건 미가서에 이 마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미가서 오 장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것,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것을 마샬이라는 단어를 써요. 이 단어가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에 나와요. 남편이 우리를, 아내 된 우리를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로서 다스린다는 것은 아가페의 사랑으로, 아주 헌신적으로 그렇게 죽음까지 이르도록 그런 사랑으로 우리를 다스려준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은 그 복음의 전체의 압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많은 자녀들을 얻는데도 우리가 가담해야 되겠지만 그, 그것을 통해서 결국은 한 신부로 되는 것. 그래야 남편을 만날 수 있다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를 다스려 주실 때는 어떻게 다스려 주냐면 그것이 칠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볼까요? 요한계시록 칠 장 십오 절, 거기 이제 흰옷 입은 셀 수 없는 무리가 나, 나와서 거기에 이제 그 사람들의 내가 장막을 치시고 그 사람들을 만나주는 장면이 나오는데 같이 보죠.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근데 이건 우리말로 목자가 되사라는 단어로 표현한 거고요. 어, 원래는 다스리사라는 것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를 다스리는 게 목자가 돼서 다스리는 거예요. 목자가 어떻게 다스릴까요? 양을 풀 있는 곳으로 데리고 다니면서 다 먹으면 또 다른 데로 계속 그렇게 다스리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셔서 우리를 그렇게 어, 양같이 다스려 주신다는 말입니다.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에 그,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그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포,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요한계시록 십칠, 십구 장에 보면 백마탄 자 예수님 오셔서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나와요. 바로 철장으로 그를 목양하는 그런 상태가 있는가 하면 완전히 진노의 포도주를 밟는다는 건 지옥을, 지옥불에 던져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아, 바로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런 길이 있고 또 지옥불에 던져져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히는 아, 그런 운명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은, 십육 절은 어, 여자의 사명, 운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이 전부가 그렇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 얻는 줄 생각하고 연구하거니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영생 얻을 목적이 아니라 바로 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삼 장 십육 절도 우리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봐야 되고, 그렇다면 이 여자라는 것은 예수님 아내니까 교회고, 아, 이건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의 운명이 이렇게 결정되어 있고 하나님이 뭘 하기 바, 뭐를 하기 바라시는 것이냐면 첫 번째는 네 수고와 잉태를 크게 하기를, 우리가 많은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과 같이 있기를. 두 번째는 그 내가 그 수고 중에 자녀들을 낳을 것이며, 그러니까 그 자녀들 중에 진짜 하나님의 어, 그 친부가 되기에 맞, 아, 그러니까 마, 맞는 사람들. 그리고 세 번째는 결국은 신부 준비를 하는 그 남편을 사모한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사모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로만? 아니요. 예수님을 진정 사모한다면은 우리가 신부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죠? 말로만 하는 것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그때 어, 마침내 남편은 오셔서 여자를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다스려 주시는 것은 목양한다는 뜻이에요. 포이마이노, 어, 양에게 풀, 풀을 먹게 하는 그런 어, 목마름을 달래주는 그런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다는 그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은 아주 복음의 위대한 약속, 우리의 남편 되신 예수님, 그분의 생각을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